아트페어 부스입니다. 한번 돌아볼까요? 네. 여기는 이재효 작가님이세요. 이재효 작가님이신데 양평에 네, 전시실이 있으시고 여기 나무로, 대부분이 나무로 작업을 하십니다.
나무 동그랗게 해갖고 쌓은 그걸 성함이 어떻게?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예, 더블유 호텔에도 있고, 그죠? 이재효. 예, 저쪽에, 예, 예, 동그란 이제 쇠로도 용접을 하셨고, 이재효.
동그란 나무 이렇게
예, 요즘 여기 신상, 예, 최신의 <laughs> 신상입니다. <laughs> 신상 작업. 네.
아, 의자도 이렇게 있네요.
네, 의자도 이렇게 있습니다. 의자는 이렇게 앉으시고 보통 카페에서 거기 제호 작업실 가면 카페가 있습니다. 예, 거기에 이렇게 보통 앉으셔봐도 돼요.
와. 아니, 다른 건, 예, 다른 건 몰라도 사포로 다 문질러.
이게 굉장히 튼튼합니다. 한번 앉아보세요.
한번 앉아볼까요?
아, 예.
동그란 거 동그란 거 안 하고 이렇게.
<laughs> 아니요, 동그란 것도 하시고, 이것도 하시고.
너무 좋아요.
<laughs> 작품이니까 집의 기운이 달라져요. 집의 기운이 향나무고 나무 자체니까. 네.
정성이 정말 예술가예요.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laughs> 네네. 조각을 이렇게 손으로 다 하신 거예요. 이걸 물론 흙으로 하신 거를 브론즈를 떴는데요. 예. 원래는 이제 다 물세계가 되고 이 동물들하고 이게 교감을 하면서 이게 물 바깥으로 나와서 걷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동물도 얼굴을 쓰고 사람도 쓰고 해서 이제 마스크를 쓰고 있죠. 예, 일본에서 상을 받으신 겁니다.
굉장히 무겁네요.
예, 이거 브론즈라서 못 듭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분은 밤만 그리세요. 어두움 안에 달빛 아래, 네, 계곡이나 폭포나 뭐 솔나무나 이렇게 그리십니다.
이, 이재산 작가님.
선생님, 네, 맞습니다. 네.
이게 목판인가요?
네, 목탄입니다.
아, 목판에 칠칠티브를
예, 본인이, 네네.
반배경으로
네, 반배경으로 모든 그림을 그리십니다, 이분은.
그림 스타일이.
근데 이렇게 보면 호랑이 이런 형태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세히 보면, 예, 눈하고 이런 하고 이렇게 호랑이가 이렇게 누-, 누워 있고 이런 또 웅크리고
그 무늬가
아, 보는 사람마다 다 다르겠네요.
있고 마다 그런, 네네네.
코고 눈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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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바위긴 한데
여기도 그렇죠.
음, 그러게요.
눈이고 코고 약간 이렇게 호랑이 이런 웅크리고 있는 느낌.
그림이 참 차분하네요.
맞아요. 이렇게 세로 돼 있는 나무.
와, 똑같은 거야.
이분도 그렇고. 네.
똑같은 이재삼 작가님.
네, 맞습니다. 네. 또 이쪽에 밖에 이제 파란색 꽃 봤는데 이제 안쪽에 이분은 이제 명주실로 그 여기에다가 이제 당겨가지고 굉장히 이렇게 텐션이, 긴장감이 느껴지죠. 예, 그래서 굉장히 에너지가 좋습니다.
약간 만다라 느낌이 조금 나면서 집중력을 좀 요한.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원래는 이거는 꽃은 아니고 약간 배추를 보고 자기의 그런 허브러트린 그런 모습을 보고 이제 이렇게 사람들은 꽃이라고 하지만 배추였답니다.
네.
네.
작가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예, 성함은 순철 선생님입니다.
김순철 선생님.
예, 밖에서 또 파란 이거 아니요, 여기는 또 이제 요 뒤에 약간 젊은 이지훈 작가. 예, 이쪽에 오셔서 이제 여기는 이제 동양화, 예, 이쪽에 또 있고.
근데 저는 이거를 봤을 때 약간 그 컴퓨터 그래픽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네. 아, 그럴 수도 있.
근데 직접 가서 보면은 그려, 내 손으로 그렸어요.
이거는 다 이제 그려서. 이분은 이제 꽃을 그리는데 이게 비비안 이러면 이제 그 사람의 기사나 요걸 다 천장을, 예.
와,
그리고 여기는 뭐 마릴린 먼로 이렇게
저걸 특수효과를 어떻게 냈네요.
다 그리셨는데요. 처음에는 이제 다 그리셨습니다.
그러면서 업그레이드
일일이, 네, 한 땀 한 땀 그리신 거죠. 그러니까 모든 기사를 찾아서.
뭐가 들어간 것 같네요.
네네네. 거기 이제 이거는 이제 제목이 마릴린 먼로 꽃이죠. 네, 김현주 작가입니다.
현대적인 감각이에요.
네.
김현주 작가님,
네, 아까 그 이제 향나무하고 같이 하신 이재호 작가님이 이제 이렇게 또
알루미늄 같네요.
이거는 스텐입니다. 네네네.
와,
예. <laughs> 네.
이재효 작가님. 와, 이것도 굉장히 편안한 느낌이 들어서
아까 이제 김순철 선생님 이제 의자.
여기 조금
네, 아까 명주실로 처음에 바닥을 다 이제 마티에를 만드셔서.
이 앞에.
일일이 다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그거를 역, 겹겹이를 해가지고 이제 요건 파란 의자가 있고
네. 이런 건 인테리, 인테리어 네.
그것도 깔끔하게 그죠? 굉장히 붉은 것도 있고 핑크색도 있고 이렇거든요.
사람들이 다 만져봐서 만질만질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나무다 보니까 나무다 보니까
네. 의자.
너무 고마워요.
자연성이 좋아요.
어쩜 좋아요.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